예, 우리 신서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허종현 사무총장님 반갑습니다.
예.
일단 그 윤성관 의원께서 구체적인 연혁부터 현재 조직까지 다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따로 드릴 말씀은 없는데 그냥 그 진주 시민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게 그 수많은 지금 수탁 9개 수탁 기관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가지고 있고 있는데 이게 본래는 이게 지금 그 집중적으로 복지재단으로 수탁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게 한 2021년부터인가요? 예, 한꺼번에 많이 가져오게 된 게 전에는 3개 정도만 했죠.
예, 2024년 작년부터.
3개 정도만 하다가 점점 점점 늘어나다가 이렇게 이제 한꺼번에 많이 가져온 게 2024년, 예, 최근 작년이네요.
예. 4년. 예, 예.
근데 이제 의문점이 드는 것이 이거는 그 재위탁 구조는 실질적으로 재위탁 구조거든요. 진주시가 복지재단에 위탁을 하고 또 복지재단이 다시 각 기관별로 또 위탁을 하고 이렇게 실질적으로 재위탁 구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하는지
그러진 않습니다. 재위탁 구조는 아니고 저희들이 직접 그걸 시설장을 채용을 하고 직원도 저희들이 채용할 뿐더러 그리고 또 매월 그 정기적으로 저희들이 그 시설을 순회하면서 회의를 개최하면서 전반적인 업무를 챙기고.
그게 실질적으로 재위탁 구조는 아닌데 법상으로는 위탁은 아닌데 실질적으로 진주시로부터 복지재단이 위탁을 받았잖아요.
재위탁 구조는 아닙니다. 예.
위탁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다시 시설장을 뽑고 직원을 채용하고 그분들한테 다시 위탁을 주는 겁니다.
아니, 그건 그게 재위탁이라고 말씀하시면 조금 그렇고, 그게 이제 저희들이 사실상 재단이 어떤 법정 복지시설이든 간에 위탁받은 시설에서 직접 이렇게 모든 사항을 운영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러지 않고 다만 이제 수탁받은 시설에 대해서 시설을 대해서 운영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평가를 하고 그래서 감사를 합니다.
평가도 하시죠.
또 매년 1회 감사도 하고 그리고 직원 채용이라든지 운영 부분 전반적으로 다 챙기기 때문에 저희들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운영하신다고 그렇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도 하시고. 예. 아까 윤성관 의원께서 지적하셨듯이 지금 이 인력으로 그런 9개 기관의 관리와 감사 예, 운영 감독이 되겠습니까?
예. 사실상 많이 힘들기는 하지만도 그래도 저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사실상 저희들이 운영하는 그 수탁 시설 8개 있지만 수탁 시설 운영과 관련해서 어떠한 문제라든지 이렇게 발생한 건 없습니다. 그만큼 저희들이 열심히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9개 기관을 8개 기관을 갖다가 또 이제 관리하고 계신데 이 시설 어린이집도 있고 뭐 복지관도 있고 그다음에 참 좋은 보호작업장, 다 함께 돌봄센터 이런 것들이 이제 다양한 복지기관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8개 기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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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것들을 평가할 때 다 평가 기준이 다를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다른 평가 기준을 다 적용해서 정말 자의적으로 평가하지 않는다. 일괄적인 어떤 획일적인 평가 기준에서 평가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장담하실 수 있습니까?
평가는 이제 저희들이 그 복지시설은 또 그 상부기관으로부터 그와 관련된 부터 이렇게 매년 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매뉴얼 있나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
복지재단에서 직접 평가하지 않고 상부기관에서?
예, 외부기관에서 그 평가를 받고 그 평가 결과를 가지고 또 저희들이 그 부족한 부분은 시정을 하고 또 이렇게 잘된 부분은 또 장려를 해 나가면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고요. 총장님, 이거 지금 다른 지자체에서도 이렇게 복지재단의 시 소속 복지재단이 출연기관인데 이렇게 많은 단체와 시설을 수탁받고 있습니까?
아니, 대부분 지자체가 그 많은 시설을 그 해당 지자체로부터 수탁받아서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추세고, 또 추세 자체가 재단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면 공정하게 투명하게 운영되기 때문에 그게 좀 늘어나는 그런 추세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제가 파악하고 있는 거하고 조금 다른데 뭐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고 계시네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이게 만일에
예,
예를 들어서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이제 관리하고 계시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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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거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특히 법적 문제가 책임 소재가 가려져야만 될 그런 문제가 봤을 때 진주시가 책임을 집니까?
예.
아니면은 복지재단이 책임을 집니까?
복지재단이 책임집니다.
그렇게 돼 있나요?
수탁기관이기 때문에, 예, 모든 책임은 복지재단에 있습니다.
그래요.
예,
아, 그런 구조군요.
예, 그런 구조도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그런 사례가 발생하진 않았죠, 아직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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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례는 없고, 특히 사회적으로 뭐 여러 가지 특히 중대재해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번 저희들이 회의하고 이럴 할 때마다 안전 부분은 매번 강조를 하면서 잘 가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것을 갖다가 이제 부정적으로 보면 긍정적인 면도 있겠지만 부정적으로 보면 진주시가 어떤 책임 구조를 하위 복지재단이라는 위탁기관에 떠넘긴다, 이렇게 그런 시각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총장님께서는 진주시 복지재단의 본질적인 역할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복지재단의 본 역할은 제일 우선적으로 돼야 될 부분은 저소득층에 대한 지원 부분이고, 수탁시설은 하나의 업무 과정을 보고, 그 외의 부분은 또 저희들이 사실상 재단이 좀 정책적으로 그 복지시책에 대해서 이렇게 그 조사나 연구나 이래서 진주 시민을 위한 그런 그 복지의 정책도 좀 제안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상 그 인력 구조상 그런 부분이 안 돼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들이 이번 용역을 통해서 전반적으로 한 평가를 해서 복지재단이 좀 더 복지재단의 역할을 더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준비해 나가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총장님, 네, 지금 이제 뭐 용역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지만 기본적으로 진주시의 복지 정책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컨트롤 타워는 복지재단이 되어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거기에 중점을 두고 나머지 업무들이 거기에 들러붙어야지. 지금 사실상 정책기관이면서 실제 시설을 운영하는 실행기관으로 변질되어서 이게 지금 주객이 전도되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 연구하는 부분도 그 하나의
아니, 이렇게 9개 단체를 막 시설을 관리하고 하는데 언제 정책을 연구하고 개발합니까?
아니 그 정책 연구 개발은 만약에 하게 되면은 저희들이 그 별도의 인력을 그 파트를 구성을 해서 하기 때문에 그 수탁시설은 수탁시설 하는 팀이 있는 거고, 이렇게 정책 연구는 또 정책 연구하는 팀이 있기 때문에 수탁시설이 많이 늘어나거나 업무가 많이 늘어나도 그 부분 파트별로 이렇게 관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면 여기에 파트가 팀이 3개 있는데 여기서 복지정책 개발을 하는 그런 연구하고 개발하는 그런 팀은 어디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복지사업팀입니까?
그런 인력이 없기 때문에 그걸 이건 그 용역을 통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하고, 그다음 거기에 맞던 그 복지재단에 재단에서 보다 더 큰 그 복지정책 컨트롤 타워에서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인력 구조라는 이런 부분을
아니, 인력도 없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9개를 갖다가 수탁을 받으실 생각을 하셨습니까? 이 결정을 이사회를 통해서 했습니까?
그 부분은 인력 그 수탁시설 관리하는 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전혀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저희들이 그 현재 그 전담 인력이 한 명 있고 또 제가 또 수시로 나가서 그 현장을 확인하고 이렇게 관리하기 때문에 인력 운영 부분은 문제가 없고, 좀 전에 앞에 말씀하신 그 진주시가 그런 수탁시설에 대한 관리 부분을 재단에다가 이렇게 회피를 한 그런 쪽으로 한 그런 어느 복지시설 할 것 없이 그 수탁 받으면은 그 수탁 받은 법인에서 모든 걸 책임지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구조가.
진주시에서 그 책임을 뛰어넘는 게 아니고 그 수탁받은 기관에서는 그 수탁받은 시설에 대해서 일어난 모든 부분은 법적으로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그런 책임 소재 부분도 법적 해석과 또 재판이 벌어졌을 때 판결 내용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이거는 지금 진주시의 공익 관련 시설이지만 그 산업계에서 원청, 하청, 네, 원청도 책임지도록 이렇게 판례가 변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예, 법적으로 명확히 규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렇고 이게 앞으로 계속 지켜보고 감사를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바람직한 현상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 관계상 더 길게 질의는 못 드리겠지만 용역 결과가 나오면 그 용역 결과를 토대로 복지재단 내부 조직을 재편성하는 데 있어서 저희 시의회와 의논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